리틀 카이저 미하엘 발락. 그의 파란만장한 이야기를 일 분 안에 전해드릴게요. 천구백칠십육 년 동독 출생 발락은 카를 마르크스슈타트에서 시작해 천구백구십칠 년 카이저슬라우테른으로 이적. 첫 시즌에 분데스리가 우승. 천구백구십구 년 레버쿠젠으로 이적하며 엘리트 반열에 올라섰죠. 이천이 년 바이에른 뮌헨 합류, 세 번의 분데스리가와 독일컵 우승. 이천육 년 첼시로 이적해 프리미어리그와 에프에이컵 석권. 독일 대표팀 주장으로 이천이 월드컵 준우승, 통산 사십이 골을 기록했어요. 이천십 년 레버쿠젠으로 복귀, 이천십이 년 은퇴. 부상으로 백 캡 달성엔 실패했지만 세 번의 독일 올해의 선수상은 그의 클래스를 증명했죠. 이후 해설자로 활약 중이죠. 발락, 독일의 완벽한 미드필더. 여러분은 어떤 장면이 기억에 남나요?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